분명히 제대로 노린 것 같기도 한데 왜 이게 안 맞았는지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봉다리 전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무원 숙련도가 94%이지만 군용품의 통조림 파테 3%, 장비의 환풍기 5%에서 이미 100%는 넘은 셈이고 연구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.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하죠. 록필드 조우전 오티어방입니다. 일단 기동성이 둔하긴 하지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포탑 위에 이 해치가 약점이 되니까 좀 가리고 싸우시면 좋을 듯 하네요. 쏘고 빠지고. 아무리 튼튼하다고 해도 좀 숨길 수 있으면은 좋습니다. 역티타임, 티타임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일단 처음부터 이렇게 5tier를 바로 잡아줘서 저희가 유리하고요. 남은 전차들 잡으면 더욱 저희가 이길 가능성이 높아지죠. 아이고, 이 전차 처음에 적응이 안 됐는데 탈만 하더라고요. 뭐야, 쏜 거 같은데 제대로.
궤도에 맞았습니다. 관통 성공. 살았습니다.
일단 저렇게 각을 줘버리게 되면은 도탄날 확률이 엄청 높아요. 관통하기가 힘들거든요. 아무리 골탄을 사용한다고 해도.
공격 성공. 적 관통.
일단 최대한 나가면 위험할 것 같아요.
표적 처리 확인.
최대한 여기서 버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적군을 끌고 오는 거죠, 나가기보단. 근데 일단 피 없는 전차들은 일단 한 대씩 끊어주고. 분명히 제대로 노린 것 같기도 한데 왜 이게 안 맞았는지.
조종수가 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습니다. 이상.
생긴 것도 좀 묘하게 괴상하게 생겼는데 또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성능도 너무 좋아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7티어 포를 사용하니까 뭐 걱정 없죠. 잘 가세요.
적 격파.
저거는 아군이 알아서 처리해 줄 겁니다.
공격 성공.
상대팀에 접속 안 하신 분이 몇 명이야? 저분도 접속 안 하셨네.
적 전차 격파.
두 분이나 안 하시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요. 보니까.
나이스 샷.
아, 5마리 잡았으면 좋았을걸. 오, 능력자 얻었습니다. 오호, 1등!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래사막 조우전 5tier방입니다.
전차 기동.
이 전차 위에 단계가 정말 튼튼하더라고요. 정면이 122인데다가 경사도 잘 져 있어가지고. 근데 다만 측면이나 후면 장갑이 네, 정말 약하더라고요. 역티타임 잘못하다가도 관통당할 정도니. 아이고,
공격 성공. 궤도가 박살났습니다.
일단 관통시켰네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일단 한 발 쏘고. 피가 없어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일단 최대한 살아봐야겠어요. 일단 한 마리 잡고,
하나 잡았고.
이게 측면으로 들어가 버리게 되면 좋질 못하기 때문에
맞췄습니다.
관통이 잘 당하죠. 그래서 좀 각을 주고 정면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하셔야 좋습니다.
적 격파.
아드레날린.
공격 성공.
일단 도탄 냈고요.
저 전차가 끝까지 안 나오네. 네, 어쨌든 전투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오, 괜찮게 했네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